기도합시다. 겟세마네 동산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나의 육은 죽고 나의 영이 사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자유하게 하시는 은총을 경험하는 특새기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가신 고난의 길을 기억하면서 이웃의 고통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절기 되게 하옵소서. 고난의 잔을 기쁨으로 마시며 피땀 흘려 기도하고 순종하셨던 주님의 절대 순종을 우리 심령에도 채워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해 주시며 잃었던 용기를 되찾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이 이 민족에 편만하게 전파되게 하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부요케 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사순절 기간에 교회와 가정의 분열보다는 일치를, 갈등보다는 화해를, 상처보다는 치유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우리가 삼십사 절 끝절까지 다 읽어야 됩니다만은 우리 일 절 말씀서부터 함께 십 절 말씀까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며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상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이 하루길 여러분 항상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 길이 능력의 길이요, 그 길이 승리의 길이고 복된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도 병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을 전도팀들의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아, 우리 임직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사십 청소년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양원교회에 성령의 새바람 불어서 아, 거룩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영, 양적으로 질적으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양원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자주 부르고 하는 찬양이 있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 서리다. 나의 가고 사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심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참 이 말씀, 제가 우리 성가대를 이끌고 함께 예배 드리러 올라갈 때마다 늘 기도하는 기도 내용 중에 하나가, 하나님, 이 찬송이 우리의 입술의 찬송이 되고 우리의 영혼의 찬양이 되고 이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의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늘 기도합니다마는, 여러분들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땐 가사의 그 의미와 깊이를 생각하면서 찬양을 불러야 참된 찬양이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아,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 그 찬양의 은혜가 되는 줄로 믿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갑니다. 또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주님 말씀이 가는 곳에 나는 가고 말씀이 멈추는 곳에서 나는 멈추고 말씀을 따라 내가 가기도 하고 서기도 하고, 예, 이게 여러분 우리의 찬양의 고백이 아니겠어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 바로 그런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런 부름을 받습니다. 이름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이 유다로부터 베델까지 왔습니다. 베델에는 솔로몬이 만든 제단이 있었잖아요. 베델과 단 두 곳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송아지를 만들어 제단을 만들어 놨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 왔어요. 마침 그 베델 제단에서 솔로몬이 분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뭐라고 선포합니까? 요시야라고 하는 왕이 나올 것이고 그 왕이 이 모든 제단에 모든 제사를 드리는 자들과 모든 이 제단들을 다 불살라버리고 말 것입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의 사건을 미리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징조를 이야기를 합니다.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것에 대한 징조를 보여주는데 그 징조가 뭡니까? 제단에서 재가 쏟아지고 어, 갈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징조로 보여주려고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러자 여러분, 여로보암이 뭐라고 외칩니까? 저놈을 잡아라. 그러죠. 그러면서 그가 내민 손이 그대로 굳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자 여로보암이 나에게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이게 고침을 받도록 해줘라 하고 또 사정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자 그의 손이 나았습니다마는 바로 징조가 이루어집니다. 제단이 갈라지고 그리고 제단에서 재가 쏟아져 내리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지요. 그러자 여로보암이, 자, 우리 함께 집으로 가자. 내가 너에게 예물을 주리라. 그리고 우리 함께 가서 신나게 먹고 마시자 라고 하자 이 하나님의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명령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여기 와서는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 명령하였으니 나는 그리할 수 없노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왔던 길로 그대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고 하셨으니 나는 왔던 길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로 가겠노라. 하나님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사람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는 곳에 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멈추라는 곳에서 멈추고 하나님이 외치라면 하나님께서 외치라는 대로 외치고 하나님께서 잠잠하라 하시면 하나님께 말씀대로 잠잠하는 것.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도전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집에 가서라도 한번 찾아보십시오. 오늘 읽은 이 십삼 장의 말씀을 전부 다 살펴보면 계속해서 반복되고 강조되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오늘 십 절까지밖에 안 읽었잖아요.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런데 십일 절부터 무슨 얘기가 나오는 줄 아세요? 한 늙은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베델에. 그런데 이 늙은 선지자의 아들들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러자 이 늙은 선지자가 거짓말을 합니다. 당장 쫓아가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뭐라고 속삭이는 줄 압니까? 이렇게 속삭입니다. 천사가 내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전해줬는데 천사가 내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전해줬는데 당신을 데려다가 집에서 먹고 마시라 하였으니 우리 가서 우리 집에서 먹고 마십시다. 그랬더니 이 하나님의 사람이 속아 넘어가고 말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늙은 선지자의 집으로 가서 먹고 마셨어요. 그러자 그때 이 늙은 선지자가 하는 말이, 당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말씀을 왜 어겼소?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늙은 선지자에게 임하여 이르시기를, 당신은 돌아가는 길에 죽을 것이고 시체가 길거리에 있게 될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그가 돌아가는 길에 사나운 사자를 만나 죽게 되어지죠. 그리고 그 시체는 길거리에 버려지게 되어지지만 늙은 선지자가 찾아가 그 시신을 챙겨서 장사해 줍니다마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의미해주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죽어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끝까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누가 와서 뭐라고 속삭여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은 끝까지 붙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게 믿음이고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신앙생활한다는 건 그건 자기 신앙인 거예요. 그건 바른 신앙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외치라면 외치고 그렇게 하잖아요. 오늘 말씀 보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이 왜 유다에서 베델까지 왔죠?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다 그게 그거예요. 여러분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 베델까지 왔더라. 말씀 따라 왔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또 외쳐요. 요시야의 왕 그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 예언의 말씀을 외쳐요. 왜 외치죠? 여호와의 말씀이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외치라고. 그러니까 외치는 거예요. 자, 떡과 물을 먹고 마시러 갑시다. 안 간대요. 왜 안 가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사람이죠.
우리 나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이 시대의 선지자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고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멈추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라면 말씀하고, 하나님께서 잠잠하라면 잠잠하고, 그냥 하나님 말씀이 하라는 대로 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거죠. 그럴 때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요. 여러분, 여로보암의 그 굳었던 팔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 여러분 고침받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이게 능력이에요. 여러분, 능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을 나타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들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이 선지자가 하는 말대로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쏟아지는 역사도 일어나고, 이런 능력의 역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에게 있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 중에 사람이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뭡니까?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모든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철저한 순종의 삶을 살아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 중에 하나님의 사람이지요. 십자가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에 대한 최고의 절정, 가장 아름다운 꽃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십자가는 바로 그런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이 찬양 잊지 마십시다. 주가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이다. 주님 가라는 곳에 가고 멈추라는 곳에 멈추고, 주님이 하라는 곳에 행하고 하지 말라는 곳에 하지 않는, 여러분 이런 삶을 오늘도 내가 살아갈 때 하나님 내 삶을 통해서 주의 능력의 역사 나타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분 함께 기도하고 우리 양원교회도 말씀 따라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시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함께 두 손.